제 개인적인 성향은 이렇게 많은 위탁 판매자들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게 낫다는 판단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이사 리뷰입니다. 벌써 스마트스토어 관련 세 번째 영상입니다. 혹시 제 첫 번째 영상과 두 번째 영상에서 제가 결론적으로 강조한 것 기억나실까요? 네이버는 제품에 대한 브랜드력을 강화하려고 브랜드관이라든지 아니면 그 제품들을 상위 노출시켜주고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건 동네 슈퍼건 커지면은 결국엔 브랜드화를 시켜야 됩니다. 네, 바로 브랜드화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결코 틀리지 않았다는 건 현재 추세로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기사 내용을 보시면 쇼핑 왕국으로 자리 잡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의 성장세가 주춤하기 시작했습니다. 스마트스토어 개수와 거래액 성장률 모두 둔화되고 있는 건데요. 그 반면 사 분기 브랜드 스토어는 백십 퍼센트 성장해 누적 거래액 일조 구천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또한 쇼핑 라이브도 거래액 일억 원 이상의 생방송이 전분기 대비 삼십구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올해는 이 쇼핑 라이브 앱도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네, 이 쇼핑 라이브도 대부분 브랜드 제품으로 진행되죠. 확실히 이 브랜드 관련 유통이 일반 스마트 스토어보다 가파르게 성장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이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스마트 스토어는 상품 등록 개수를 제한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작위로 많은 위탁 상품 또는 도매 상품을 등록하는 것에 제한을 두기 시작한 건데요. 그렇습니다. 저는 만약에 제 친구가 스마트스토어 위탁 판매 시작할까? 라고 하면 극구 말리고 자기만의 제품을 런칭해서 브랜드력을 키우라고 말해주고 싶은 것입니다. 브랜드력, 브랜딩 생소하신가요? 당연히 브랜드를 만들고 브랜드력을 강화시키는 것은 위탁 판매하는 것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이 시점부터는 이미 부업처럼 간단한 일이 아닌 거죠. 아마 자기의 모든 것을 걸고 시작하는 일이 될 겁니다. 근데 이렇게 브랜드를 만드는 게 어렵다고 해서 추세에서 외면받는 위탁 판매를 하라고 권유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성향은 이렇게 많은 위탁 판매자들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게 낫다는 판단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브랜드를 만든다는 것, 자기 제품을 만든다는 것은 돈이 많이 듭니다. 뭐? 그렇게 큰 투자와 위험을 감수하고 실패하면 네가 책임질 거냐? 라고 하실 수 있겠죠. 아니요, 저는 책임 못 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각각 다른 성향과 다른 자본, 다른 장단점과 다른 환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환경에 따라서 오히려 위탁 판매를 하는 게 나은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정말 자본이 한 푼도 없는 사람에게 대출을 쓰거나 돈을 빌려서 자기 브랜드를 만들라고 하진 않습니다. 상품이라는 것에 대해서 관심 없는 사람에게 자기 제품 만들라고 하지 않습니다.
제 첫 번째 스마트스토어 영상 조회수가 칠천이 넘었고 좋아요도 백이십 개가 넘었는데요. 싫어요도 여덟 개 있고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위탁 판매로 매출 대비 삼십 퍼센트 마진을 보고 팔 수 있습니다. 위탁 판매로 지금도 충분히 돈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은 정말 위탁 판매로 돈 벌고 계신 분이겠죠. 그분의 댓글을 한 번 더 보시면 하나도 수정 안 하고 올리니까 위탁 상품끼리 경쟁하는 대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내용은 당연히 위탁 판매 고수분들은 기본적으로 아는 것이겠지만 저는 이 댓글만 봐도 알겠습니다. 이 댓글을 다신 분은 경쟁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노력하고 연구하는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위탁 판매로도 돈을 벌고 있는 거라 추측됩니다. 근데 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죠? 이렇게 위탁 판매로도 잘 되시는 분이 위탁 판매가 아니라 자기 제품을 만들어서 브랜드를 만든다면? 물론 처음에는 초보이기 때문에 실패하실 수도 있습니다. 위탁 판매 하던 것처럼 제품을 대충대충 선정할 수도 있죠. 하지만 잘 팔기 위해서 했던 이런 노력과 연구라면 차근차근 발전해서 성공할 가능성이 좀 크다고 봅니다. 반대로 제가 리뷰했던 제품 닭가슴살 김치 소세지 안태양 대표 같은 분이 남들처럼 위탁 판매만 했다면 아마존에서 외화를 벌어들이는 김치 시즈닝이라는 제품은 탄생하지도 못했겠죠. 자, 간단한 말로 정리하겠습니다. 간단하고 쉬운 스마트스토어 위탁 판매나 해볼까 하시는 분은 하지 마세요. 그 마인드부터 실패했습니다. 물론 당신이 생각하는 그 쉬운 위탁 판매도 말이죠. 나는 최선을 다해 공부하고 연구해서 정말 제대로 해볼 거야 하시는 분은 스마트스토어 위탁 판매보다 자기만의 브랜드 런칭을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당신의 노력 여부에 따라 위탁 판매 도매상이 아니라 전문 사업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남이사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